안녕하세요, 보스다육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갔습니다. 네, 여러분도 시간이 참 빠르게 지나갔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오전 영상에 몰개인과 원종 몰개인 차이점을 오늘 어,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이 시간에는 음, 여러분들이 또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아메스트로하고 몰개인하고. 자, 지금 보여드리는 요 아이가 아메스트로입니다. 요 아이가 지금 보시면 아메스트로. 자, 요 아이도 아메스트로예요. 요 아이도. 자, 금 발현이 밝고 잎이 넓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입장, 입장이 어, 일반 몰개인에 비해서 넓어요. 이렇게. 자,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습니다. 근데 몰개인은, 자, 요 밑에도 있네요. 요건 몰개인입니다. 자, 보시면 몰개인은 이 입장이 좁아요. 이렇게 좁으면서 가늘게 이렇게 쭉 나옵니다. 원종 몰개인과 입장은 좀 비슷하죠. 자, 금 발현 현상은 조금 틀려요. 근데 지금 보시면 어, 몰개인과 어, 지금 아메스트로, 오늘 오전에는 이 몰개인과 원종 몰개인을 보셨잖아요. 그리고 오늘은 지금 이 시간에는 아메스트로와 몰개인을 비교하는 어, 한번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자, 요 아이들이 몰개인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입장 자체가, 네, 어떤가요? 일반 몰개인처럼 금 발현 현상이 그냥 이렇게 도톰하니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지금 아메스트로는 이렇게 잎이 주걱처럼 저렇게 넓어요. 보시면 이렇게 이쪽, 이쪽 잎도 한번 보세요. 이렇게 넓습니다. 자, 요 아메스트로도 보시면 아직 어린아이인데도 이렇게 입장이 넓어요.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 밑에는 몰개인입니다. 몰개인. 자, 아메스트로는 좀 웅장한 맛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웅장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몰개인은 이렇게, 자, 요런 느낌. 여러분들이 이제 몰개인과 아메스트로를 계속 보셔야 돼요. 이게 유통을 할 때, 어, 몰개인도 아메스트로로 유통이 되고요. 어, 뭐 원종 몰개인도 몰개인으로 유통이 되고, 몰개인도 원종 몰개인으로 유통이 되는 걸 다들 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금을 보는 눈을 키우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아, 얘는 원종 몰개인이다, 얘는 몰개인이다, 안 그러면 얘는 아메스트로다 라고 알 수 있어요.
자, 저도 지금 공부를 해가는 과정이지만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한 번씩 이렇게 한번 비교를, 비교 영상을 한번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메스트로. 자, 아메스트로. 자, 요 아이는 몰개인입니다. 자, 요 아이도 몰개인입니다. 자, 원종 몰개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가 원종 몰개인입니다. 원종. 요렇게 보시면 잎장이, 네, 녹이 많으면서 도톰하죠. 요렇게. 네, 요렇게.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종 몰개인과 몰개인과, 네, 자, 아메스트로. 네, 아메스트로. 아, 전문가들도 좀 헷갈려 하세요. 얘를 어릴 때 자고를 보면 잘 모른다고 합니다. 전문가들도, 오래 하신 분들도 잘 모른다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저도 아직 어, 보는 눈이 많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딱 이렇게 비교를 해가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어, 아메스트로와 몰개인과 그리고 원종 몰개인을 어, 비교하면서 한번 이렇게 보는 눈을 키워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몰개인입니다. 자, 아메스트로입니다. 네. 네, 오늘은 아메스트로와 몰개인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하게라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도 아직까지 많이 헷갈리고 모르는 부분 많지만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싶어서 오늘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보스다육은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